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광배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광배근은 요추와 흉추에 부착되어 있어서 우리 몸을 반듯하게, 즉 자세를 반듯하게 해주는 근육입니다. 그런데 이 근육이 만약에 이완이 되면요, 허리가 굽거나 아니면 등이 굽게 하여서 하부요통을 유발하는데요. 하부요통의 증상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 광배근의 하부요통은 엉치요통이라고 그러죠. 엉치의 요통의 주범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광배근이 이완이 되면은 어깨, 즉 어깨 전면 통증에 관여되는 근육입니다. 우선 이 근육의 부착 부위를 보면요, 기시 부위라죠. 여기 있는 흉추 7번에서부터 요추 5번까지 극돌기에서, 그 다음에 골반능, 그 다음에 요추 근막과, 그 다음에 늑골이죠. 늑골 9번에서 12번에 부착되어 있으면서 동지부가 되는 것은 상완 골의 결절 간구 안쪽으로까지 등의 넓은 부위를 덮고 있는 근육으로, 특히 우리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흉추 12번이죠. 흉추 10번, 즉 승모하부와 겹치지는 부위가 있습니다. 흉추 12번에서 나오는 이 신경은요, 반대쪽 배에 있는 치골근의 기능에 관계되는 신경입니다.
이 주체근은 복직근의 하부 부위와 치골 결합 사이에 붙어 있으면서
복부의 복직근의 백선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 치골 결합의 뒤쪽에는 방광이라는 장기가 있습니다. T12번, 다시 말하자면 흉추 12번, 즉 치골근은 방광의 기능과 또 연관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광하면요, 여성들이 많이 느끼는 잔뇨감, 요실금 관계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부복직근이 딱딱하다거나 아니면은 하부복직근이 이완되어 있는 이러한 여러 가지의 증상과 연관이 되는 건데요. 특히 남성보다는 여성들이 이러한 증상들을 많이 유발합니다. 그리고 이 상완골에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팔의 움직임에도 관여됩니다. 그래서 팔의 움직임은 내전, 외전, 굴곡을 하면서 뭐와 연관되냐면은 또한 호흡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호흡은 또한 뭡니까? 림프의 흐름과 또한 우리 몸의 혈액순환에 관계되기도 하죠. 그리고 여기 있는 천골은 다리의 연속적인 기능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의 움직임에 있어서의 천골의 중심, 천골의 어떤 형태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활동을 할 때 팔을 많이 사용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팔이 내전된 상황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힘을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힘을 쓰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광배근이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광배근이 늘어나게 되면은 또한 여러 가지의 증상들이 나타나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골프를 칠 때 허리통증 또는 골프 엘보, 그 다음에 머리를 감으려고 했을 때의 무거운 허리 느낌, 또는 김장할 때 쭈그리고 앉는 경우에서 느끼는 허리 통증, 또 이런 아까 말씀하다시피 어깨의 불안정성에 의한 팔꿈치 통증이죠. 골프 엘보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렇게 하부 늑골과 하부 늑골의 광배근이 부착되어 있다 보니 호흡을 할 때 갈비뼈의 통증과 함께 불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활 습관 속에서의 이 광배근이 한쪽만 단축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쪽만 단축되었을 경우에는 요추가 옆으로 휘어지면서 이렇게 골반이 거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골반의 거상을 유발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어깨 축도 무너져서 어깨의 관절의 가동 범위를 제한하여 액와 림프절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림프의 방해로 인하여 여성들의 아름다움을 뽐낼 수 있는 목 라인과 얼굴 라인이 없어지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광배근이 이완되어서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기도 하지만은요. 그래서 단축이 되면은 뻣뻣한 허리가 되고 또한 일자 허리를 유발합니다. 그런데 이 광배근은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 몸 척추의 뿌리가 되는 골반의 안정성과 또한 복부 비만 중 옆구리 비만에 관여가 되거든요. 이 광배근은 골반과 복부 비만에 있어서의 옆구리 비만을 예방하는 데도 관여가 되는 근육이기도 합니다. 우리 몸의 자세와 노화 예방의 아름다운 몸매를 유지에 관계되는 광배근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